아직도 그곳을 우리의 주니어를 비누로 씻고 있나요? 남자라면 거부하지 못할 그런 워시를 만들었어요. 덥고 찝찝한가요? 주니어에게 자유를 선사하세요. 슈퍼볼 쿨링워시, 뭐가 다른지 궁금하죠? 성분? 슈퍼볼 쿨링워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성분을 EWG 그린 등급으로 완벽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진한 쿨링감을 주고 녹차 추출물이 냄새 제거에 확실한 도움을 주죠.
말 못할 고민까지 해결해주죠.
샤워실에 기대되실 거예요.
오, 씨.
형 진짜 시원하죠?
야, 이거 좋아.
그쵸?
진짜 좋아.
확인해봤어?
너무 시원해서.
확인해봤어?
아, 너무 야, 시원하다 보다 차가워. 차가워서 떨어진 것 같아.
좀 들어와야겠다.
아.
<laughs>